수원에는 나혜석 거리가 있다. 대개 거리에 이름을 붙이는 사람들은 유명인사다. 그렇다면 나혜석은 누구일까? 나혜석 거리에서부터 그녀를 찾아보기로 했다. 그러나 거리에는 그녀의 동상 둘과 짧은 그늘만 발견할 수 있을 뿐 술집과 먹거리 좌판만이 가득했다. 수원 행궁동에 그녀의 생가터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행궁동으로 향했다. 그리고 한 주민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개인적으로 알기로는 그 사람이 일제 제국시대 때
네. 네.
우리가 식민지를 당했을 때 그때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 일본 가서 공부를 했던 모양이야. 그 시와 미술 공부를 했는가 봐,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래 보면 나혜석이라기가 알려지지 않았어. 근데 참 죽을 때 참 쓸쓸하게 죽었나 봐. 뭐 그런 정도. 그리고 이 지역에서는 상당히 신여성으로서 그때는 여성들이 활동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으니까. 근데 예술인으로 살아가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란 말이지. 가부장제 제도에다가 우리나라 그 조선시대 그런 제도, 여성을 배척하는 그런 제도 때문에 아마 상당한 고초를 겪었을 것이다. 이제 그런 생각 정도만 하는 거지. 그 뭐 정확하게 그 사람에 대한 역사는 잘 모르겠고, 요 뒤에 살았다는데 생가터가 뒤에 있어. 응.
생가터는 깨진 항아리와 함께 가꾸어진 화단만이 있었다.
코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저것만 덜렁 놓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원래는 여기가 그 소녀상이 있었어요.
주변 카페에서 나혜석 문화제 추진위원을 만나 나혜석 문화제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밤부터 새벽까지 춥든지 더우든지 뭐 어려운 걸 부탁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것도 고등학생이 한 거예요. 고등학교 안양예고 2학년 김민주라는 학생이 있는데 어머니랑 같이 했거든요. 이제 여기가 이혼고백서. 후손 여성들은 좀 더 인간다운 삶으로 살면서 내 이름을 기억할 것이라. 그 완전히 그 피맥힌 절규죠. 그래서 나혜석 생가터 관련해서는 7회 때 제가 여기 기획을 했어요. 드론, 예. 요번에 8회 때 이쪽 골목 제가 했고요. 근데 이제 그 7회 때부터 이제 주민 협업이라고 해가지고 주민이 한번 기획을 하자 해가지고 화성옥의 조이아 대표라고 있어요. 거기가 이제 사무국장 해가지고서 같이 이제 아이디어를 내서 좀 아쉽죠. 그 소청 저기 우리 한국 최초 서양 화가이신데 터만 남아있고 어떤 게 없기 때문에.
그녀에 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듣기 위해 수원시청에 문의한 결과 수원박물관의 학예팀장을 만날 수 있었다.
이제 자유로운 영혼, 그러니까 이제 어딘가에 이렇게 구속되기를 싫어하는, 문학을 한 사람이면서 또 미술을 한 사람이면서 강력한 또 여성 해방을 부르짖은, 그러니까 페미니스트이면서 말 그대로 이제 자유주의자이기도 해, 진짜. 오히려 최초의 여성 유화가보다 먼저 앞서서는 이제 여성을 주제로 하는 이제 단편 소설을 통해서 먼저 한국 문학사에 있어서 오히려 빛을 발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거지. 소설도 썼고 시도 썼고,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더욱더 나혜석을 빛나게 하는 대목은 이제 단편적인 에세이, 그러니까 수필 같은 경우를 통해서 진솔한 이제 감정과 그 꺼리낌이 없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솔직 담백한 글쓰기가 특징이었던. 대표적인 글이 이제 이혼을 결정을 하고 이제 이혼 고백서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가부장적인 조선 사회의 그 위선적인 어떤 거를 이제 이렇게 들이밀었는데, 한편으로는 그러한 이제 글 때문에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가족들, 특히 오빠들이나 이제 친구들로부터도 이제 버림을 받는 셈인 거지. 그 당시에 뭐 한두 명의 첩이 있는 건 기본이고 많게는 뭐 3명, 4명까지 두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만큼 그런 사회 속에서 여자가 바람을 펴? 이건 당연히 이혼감이지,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그런데 뭐가 잘났다고 글 써가지고 이렇게 분란을 일으켜 라고 하는 분위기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전통적인 교육을 받은 여자들은, 신여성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아씨 뭘 잘났다고 이런 걸 쓰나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꽤 있었다는 거지. 우리가 이제 지금이야 정당하게 나혜석이 이제 뭘 잘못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당시 시점에서는 무조건 여자 잘못이야. 그러니까 정조를 잃은 거 아니냐 이런 식이잖아. 채린이 이제 천도교 교령으로서 이제 세계 일주를 한 거잖아.
그러면 그 당시에 일제 이제 밀정들, 뭐 그 당시에 정보원들이잖아. 그러니까 경찰, 뭐 고등계 경찰이나 이런 애들이 끊임없이 채린을 이제 이렇게 미행하고 동선을 다 파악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나혜석과의 관계도 다 파악이 되는 거지. 그러면 채린을 이제 친일파로 이제 활용을 할 이제 쉽게 영향가가 있는 인물인 거야. 일제의 입장에서 봐서는. 결국은 이 사건을 계기로 채린은 완벽하게 이제 총독부의 올가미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친일파로 전락하게 되는 거지. 영명했던 두 남녀의 조선인의 이제 인물들이 한편으로 이제 몰락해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채린은 일제에 의한 친일로 가는 거고, 이제 나혜석은 이제 사회로부터 철저하게 매장됨으로써 그 또 다른 이제 몰락의 길을 가는 거라고 볼 수 있지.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거는 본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 최초의 전업 작가이기도 한 거야. 그러니까 300점이 넘는 그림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남아있는 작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나혜석의 그림이 저평가가 되어 있어요. 리움 미술관에 그러니까 화령전 작약이라는 그림이 남아 있어요. 그럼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사진으로만 봤을 때와 직접 실물 봤을 때의 느낌이 되게 달라. 이게 딱 이제 도판으로 찍어 놓고 특히 흑백으로 찍어 놓으면 못 그린 그림이 돼버려. 그런데 이게 딱 이제 실물을 보면 오, 이런 이제 반응들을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그림들이 되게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도판으로 남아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주 탁월한 뭐 기량을 갖고 있는 화가냐, 그건 또 이제 평가하기 나름인데, 말 그대로 이제 주홍 글씨로서의 딱지를 이제 나쁜 년 혹은 이제 환향년 이런 식의 이제 딱 이제 딱지 낙인을 이제 붙인 이후부터 이제 우리가 그렇잖아. 나쁜 사람 그림 같은 그림값이 올라가지 않잖아. 폭락하거나 이거 그림 붙여놓 있으면 왜 이딴 걸 붙여놨어 이런 식이 되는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림들이 없어지거나 이렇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저평가되면서 없어지는 상황. 이게 이제 나혜석으로서는 치명적인 이제 아픔인 거지. 남편 김우영 초상이나 뭐 자화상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제 여인 초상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수원 시립미술관에 기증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랑 지금 이제 세 점이 지금 이제 전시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그러니까 기획전에. 그러니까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움이 이제 이런 이제 남녀 성적인 부분에서의 스캔들로 인해서 작품까지도 영향을 받는 아주 나쁜 사례인 거지.
그러니까 끊임없이 나혜석의 그림을 계속 발굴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일본의 오사카의 모모야마 학원 대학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야나기하라 기치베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자료가 다 그 모모야마 학원 대학에 기증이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나혜석의 그림을 그 야나기하라라는 사람이 샀어요. 그게 천후궁이라고 하는 이제 그림인데, 그 그림이 그런데 그 집안에서 어떻게 됐는지 지금 자식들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그 집에 샀는데. 그리고 이제 사가지고 부인 개인 엽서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있었거든. 그러니까 뭐 그 어딘가 일본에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계속 이제 수소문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 국내성에서 샀거든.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 분명히 이제 아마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하는데, 그렇게 자꾸 자꾸 이제 이렇게 발굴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재평가하고, 또 나혜석의 그 이제 글이나 또 시 같은 경우도 다시 또 우리가 재평가를 할 필요도 있죠. 더 안타까운 것은 자기의 그 자전적 소설, 내가 만났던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설 책을 이제 써서 원고를 이광수한테 넘겼다는 거지, 소설로 공간하지 못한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지. 근데 그래도 그 원고 자체도 남아있어야 하는데 그게 결국은 이제 안 남아져 있어서 가슴이 아프지. 만약에 그것만 나왔어도 진짜 식민지 시기에 나혜석의 생각과 그 이제 활동이나 그 면면의 여러 사람들의 관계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알 수 있었던 건데 안타깝지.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광수의 한편으로는 또 잘못이라는 봐. 그러니까 이제 나혜석이 곧바로 그냥 던져서 출판을 했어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나혜석은 끊임없이 호출이 돼서 끊임없이 이제 아마 이제 재평가가 될 수밖에 없는 인물인 것 같아요. 알면 알수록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늘 드는 그런 인물이에요.
아쉬움도 많고 그래서 네.
아쉬움도 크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국의 나혜석과 거의 비슷한 궤적을 걸었던 이제 여성 화가가 판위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더 기구하지. 그러니까 이제 그 삼촌 집에 어린 날 갔다가 이제 쉽게 말하면 기생으로 팔리는 거지. 그랬다가 거기서 돈 많은 부호를 만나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기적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프랑스로 유학을 보낸 거야. 거기서 이제 근대 최초의 여성 화가가 되는 거지. 나혜석과 똑같은 거의 이제 궤적을 걸을 수 있었는데 판유량은 이제 프랑스에 가서 제대로 이제 미술 공부하고 와서 근대 이제 여성 미술의 개척자로 이제 중국에서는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반면에 나혜석은 그 이혼 이후에 철저하게 이제 소외된 버림받은 인물로 이제 저평가가 되어지는 이 차이가 이제 우리 입장에서 되게 안타까운 거죠. 근대와 자본주의적 침탈과 제국주의적 수탈이 막 이렇게 이제 혼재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이제 일본을 통해서 근대적인 어떤 것을 배우면서도 그게 또 궁극적으로는 또 이제 제국주의에 또 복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되게 이제 혼란스러운 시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나 스스로도 나혜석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출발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본 유학을 갔다 왔고 또 수원의 대표적인 유지 집안이고 그렇게 조건이 좋아온 상태에서 독립운동에 보다 더 헌신을 했으면 더 훌륭한 어떤 삶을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었었지. 3.1운동 당시에 이화학당 그 선생님들과 이제 학생들 이제 3월 1일 날 말고 3월 5일 날 그러니까 학생들만의 이제 연합 시위를 조직을 할 때 역할을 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잡혀서 이제 5개월 동안 이제 구류 생활을 하고 이제 무죄 방면이 됐거든. 근데 어쨌든 6개월 이상 그런 식이 되면 독립유공자 포상을 받는데 5개월이야 지금 한 달이. 그리고 이제 만주에 이제 부영사로 남편이 이제 부임했을 때 김원봉의 의열단의 사람들을 도와준단 말이지. 그것도 이제 황옥 사건이라고 크게 이제 사건이 터져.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무기들을 국내로 밀반입했던 사건인데 그게 이제 영사관의 행랑, 지금도 외교 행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검색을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철도를 통해서 이제 영사관 딱지를 나혜석이 붙여줌으로써 이제 그 행랑 안에 무기들을 이제 해서 이제 국내로 이제 반입을 하는데 성공을 해. 그런데 이제 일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 부영사 부부가 도와줬다고 하면 충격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없었던 걸로 하고 황옥하고 이제 이런 사람들만 이렇게 처벌을 하는데 이제 이걸 재평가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국가보훈처에 나혜석을 독립유공자 포상 신청을 했어 이번에. 그래서 이제 지금 공문 심사 중인 거지.
서울 도심 한가운데서 한 남성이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사건이 발생했다. 피해자를 추모하는 포스트잇이 가득하던 강남역 10번 출구는 이제 깨끗하게 비워졌다. 추모글들은 시민청으로 옮겨졌다.
10여 년 동안 강력범죄 통계를 살펴봤더니 피해자 10명 중에 8명이 여성이었습니다.
도망치던 여성이 넘어지자 몸을 밟고 발길질합니다.
머리를 여러 차례 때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떤 남자가 여자를 위협하다가
헤어지자는 여자친구의 차량을 둔기로 내려치더니
피의자가 여성에게 무시당했다라고 살해 동기를 밝힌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폭력에 대해 각자 분노하던 사람들이 이번 일을 계기로 목소리를 모으고 있는 건데요.
강남역 10번 출구 앞 얼굴도 모르는 남성에게 무참히 살해당한 희생자를 추모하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출구 유리벽은 메모지가 뒤덮었고 바닥엔 하얀 꽃과 촛불이 놓였습니다.
우리 일상 속에 자리 잡은 수많은 성차별과 폭력.
여성 혐오를 멈추라는 피켓도 등장했습니다.
여성 혐오 범죄.
여성 혐오가
여성 혐오 논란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